자, 오늘은 라플라스 변환하고 전달함수에 대해서 볼게요. 자, 먼저 라플라스 변환. 자, 지금까지 우리 시험에서는 여기 라플라스 변환이랑 전달함수 파트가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되진 않았어요. 많이 출제되지도 않았을 뿐더러 문제가 좀 반복돼가지고 나왔던 문제가 또 나오고 하면서 굉장히 쉽게 출제가 됐다고. 근데 생각보다 여기 라플라스 변환하고 전달함수 쪽이 이제 출제하려고 그러면은 낼 수 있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용이 굉장히 범위가 이렇게 다양하고 출제할 수 있는 문제들도 많은데 지금까지는 계속 똑같고 좀 쉽고 이런 것들만 위주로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문제가 조금씩 어려워지고 변한다 그러면 여기 라플라스 변환이나 전달함수 쪽에서 문제를 충분히 좀 더 다양하게 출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의 기출만 나왔던 거 말고 그거보다 조금 더 깊이 있게 조금 더 광범위하게 공부를 조금 해볼게요. 앞으로 출제 예상될 수 있는 문제들도 이런 파트들이 문제가 좀 더 나올 수 있으니까 거기까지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자, 먼저 라플라스 변환. 일단 라플라스 변환이라고 하면 얘는 뭐 얘기하는 거냐면, 자, 시간함수 ft. 자, t 그럼 타임이죠, 그죠? 네, 이제 문자 t를 사용해갖고 시간에 대한 함수를 나타내는 거야. 뭐 t 플러스 뭐 3, 뭐 아니면 t제곱 플러스 2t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든지, 어쨌든 문자 t가 들어가고 뭐 더하기 뭐 또 t의 제곱이 들어가고 더하기 뭐 상수가 들어가고 혹은 뭐 사인 오메가 t라든지 아니면 뭐 코사인 오메가 t라든지 이런 식으로 t에 대한 함수가 나와 있는 시간 함수 t가 있단 말이에요. 시간 함수 ft라는 애가 있는데 얘를 바꿔주는 거야. 뭐를? large fs로 바꿔주는 거. 걔를 대수함수라고 그러거든요. 시간함수 ft를 대수함수로, 대수함수 문자를 라지로 바꿔가지고 large fs. 시간함수 ft를 대수함수 large fs로 바꾸는 거. 얘를 뭐라고 한다? 라플라스 변환이라고 하는 거야. 라플라스 변환의 뜻이 뭐냐, 의미가 뭐냐 이런 것들은 당연히 시험에서 안 물어봐요. 안 물어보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t 함수를 무슨 함수로 바꾼다? S 함수로 바꾼다. 다시 t 함수를 뭘로? S 함수로 바꾼다. 얘를 뭐라고 한다? 라플라스 변환이라고 한다 정도는 기억을 해놓을게요. 그러니까 S에 대한 식으로 나와 있다. 뭐 S에 대한 분수식으로 나와 있든지 아니면 그냥 하나의 뭐 2차식으로 나와 있든지 뭐 사인 뭐 삼각함수식으로 나와 있든지 어쨌든 S에 관한 식이 나오면 아, 이건 라플라스 변환된 식이구나 알아주면 되는 거야. 대신에 얘 말고 T에 대한 식으로 나와 있다 그러면 아, 이거 시간함수에 대한 얘기구나 이렇게 알아주면 되는 거야. 라플라스 변환을 하는 것도 물론 배워야 되고 조금 있다가 보면 라플라스 역변환하는 것도 배울 거야. 라플라스 역변환은 뭐겠어? 라플라스 변환이 시간함수 T에 대한 함수 FT를 FS로 바꾸는 거라면 라플라스 역변환이라 그러면 S에 대한 함수 FS를 뭘로 바꾼다? small ft로 바꾸는 거. 다시 시간함수 되돌아가는 거. 얘를 뭐라고 한다? 라플라스 역변환이라고 한다. 그것도 이따 배울 거예요. 어쨌든 라플라스 변환이라고 하는 건 시간함수 ft를 대수함수 FS로 바꿔주는 거다. 그럼 어떻게 바꾸냐 이거야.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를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는 어떻게 되냐면, 자, 시간 함수 ft를 바꿔주는 거야. 기호는 어떻게 쓰냐면 요렇게 L자 이렇게 막 이렇게 쓰는 거야. 얘가 뭐다? 라플라스 변환하세요 라고 하는 기호예요. 뭐를? Ft를. 자, 이렇게 적으면 시간 함수 ft를 라플라스 변환해라 라고 하는 얘기야. 그럼 변환은 어떻게 하냐? Integral. Integral 뭐죠? 이거 적분기호죠, 그죠? Integral 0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여기서 무한대까지 원래 시간함수 ft가 있었죠, 그죠? 시간함수 ft에다가 하나를 곱해줘. 뭐를? e의 마이너스 at라고 하는 애를 곱해줘. 어렵다, 그죠? 벌써 막 머리 아파. 아, 일단 요건 한번 볼게요. Integral 0에서부터 무한대까지 ft, 시간함수 ft에다가 e의 마이너스 at를 곱해준다. 얘를 적분하는 거예요. 뭐에 대해서? 시간에 대해서 이렇게 적분을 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결과가 뭐가 나온다? Large fs가 나온다. 이렇게 나오는 게 라플라스 변환한다는 의미예요. 머리 아프다, 그죠? 와, 근데 요거 정도는 기억을 해놔야 돼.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 정도는 기억을 해놔야 돼. 매번 우리가 이제 앞으로 계속 라플라스 변환을 할 텐데, 라플라스 변환을 할 때마다 요 정의에 맞춰가지고 여기에다 넣어서 적분해서 계산하냐? 안 그래요. 라플라스 변환은 앞으로 외워서 할 거예요. 외워서. 라플라스 변환 어떻게 한다고? 외워서. 외울 게 많냐? 많지도 않아요. 한 대여섯 개 정도 외우면 돼. 라플라스 변환 우리가 외워서 할 건데, 외우는 건 우리 결과값을 외우는 거고, 실제로는 걔가 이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답이 나왔다라고 하는 거 정도는 알아줘야 돼. 왜? 지금 여러분들 기능장 보지만 뭐 기사나 산업기사 같은 경우에서는 이게 굉장히 출제가 많이 됐어요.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로 맞는 것은. 그럼 1번 해놓고 뭐 이렇게 적어놓고 2번 해놓고 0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안 하고 뭐 마이너스 무한대까지라고 적어놓는다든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바꿔가지고 잠깐만요. 선생님 요거 잘못 적었네. e의 마이너스 st인데. 자, e의 마이너스 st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시간함수 ft에다가 e의 마이너스 st라고 하는 함수를 곱해준 다음에 얘를 적분하는 거예요. 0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적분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아, 이제 대소함수 fs로 바뀌게 되더라. 이 정의 정도는 기억을 해놓자. 어떻게? 시간함수 ft에다 뭐를 곱한다? e의 마이너스 st를 곱해준다. 그래서 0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적분해주면 뭘로 바뀐다? S함수 fs로 바뀌게 된다. 이 정의 정도는 기억을 해놔야 돼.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억할 거는 small fs, 시간함수 fs, small ft. Ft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결과가 뭐가 나온다? Large fs로 바뀌더라. 아, 그러니까 뭐 소문자로 있던 게 대문자로 바뀌고 t라고 돼 있던 게 s로 바뀐다. 그리고 결과 정도는 기억을 해놔야 돼요. 그리고 아, 정의는 이렇게 되는구나. 요 정도는 몇 번 써가지고 좀 외울게요. 문제에서 나오면 당황하지 않고, 아, integral 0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아까 선생님도 실수했잖아. 아, e의 마이너스 at. 선생님 왜 e의 마이너스 at 적었을까? 조금 있으면 또 e의 마이너스 at 이런 거 막 나온다고. e의 마이너스 뭐 as 뭐 이런 거 막 튀어나오고 그냥 그런 것들 때문에 쌤이 살짝 헷갈렸는데 여러분들이 헷갈리면 안 돼. 시험은 내가 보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기억해줘야 돼요. 자, 시간함수 ft에다가 e의 마이너스 st를 곱해준 다음에 요거를 뭐 한다? 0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시간 t에 대해서 적분을 하면은 아, 대수함수 FS로 바뀌게 된다. 라플라스 변환은 이렇게 하는 거다. 요거는 정의예요. 앞으로 라플라스 변환 지금부터 계속 할 거라 그랬죠. 그죠? 할 때 이런 거 정의에 맞춰서 하냐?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한다고? 외워서 하는 거예요. 외워서. 지금부터 외워서 할 건데, 아, 원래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정도는 기억해놔야 돼요. 문제에서 나오면 정확하게 답 찾을 수 있게 기억해놓고. 자, 그럼 지금부터 라플라스 변환을 외워가지고 한번 해보자. 자, 두 번째. 간단한 라플라스 변환. 자, 간단한 라플라스 변환에 대해서 볼 건데, 첫 번째 상수를 볼 거예요. 상수. 상수를 라플라스 변환한다. 상수라고 하는 게 뭐예요? 숫자 1, 2, 3, 4, 5, 6, 7, 8 이런 거. 자, 그럼 숫자 1이 있다. 자, 1을 라플라스 변환하세요. 그랬어. 그럼 어떻게 하겠어? 아, 1이라고 하는 함수에다가 e의 마이너스 st를 곱해준 다음에 적분하겠죠. 그죠? 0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적분한다고. 그러면 나오는 결과값을 적으라는 거야. 언제 그거 하고 있냐고, 그지? 1을 라플라스 변환하면 어떻게 된다? 지금부터 외우는 거예요. s분의 1 이렇게 된 거야. 1이라고 하는 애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뭐가 된다? s분의 1이 된다. 기억하는 거야, 지금부터. 안 어렵, 한 개도 안 어렵잖아. 뭐 S 함수로 바뀐다 그러는데 s분의 1로 바뀐대. 아, 그렇구나 하고 이제 기억해 놓는 거야. 자, 2를 라플라스 변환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s분의 2 되는 거야, s분의 2. 자, 그럼 3을 라플라스 변환하면 s분의 3 되겠지 뭐. 자, 그러면 미지의 상수 뭔지 모르겠는데 a라고 하는 상수가 있대. 얘를 라플라스 변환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s분의 a 되는 거야. 자, 한 개 외운 거야 벌써. 쉽죠, 그죠? 아, 저렇게 하면 어렵지. 어? 저렇게 사실 1을 이렇게 놓고 계산하면 s분의 1 나와. 나오는데 그런 과정 같은 건 우리한테 아무 필요 없단 말이야. 라플라스 변환하시오. 네 하고 라플라스 변환하면 되는 거야. 어떻게 한다? 숫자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s분의 a가 된다. 기억나겠죠, 그죠? 100 라플라스 변환하면 s분의 100, 376 라플라스 변환하면 s분의 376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그죠? 자, 첫 번째 상수. 상수는 이렇게 s분의 상수로 바뀌게 되더라. 자, 두 번째. 자, 델타 t라고 하는 애가 있어요. 델타 t. 델타 t. 아, 얘가 뭔지 모르겠다, 그죠? 델타 t라고 하는 애는 뭐냐면 이름을 좀 기억을 해놔야 돼요. 자, 임펄스 함수라고 그래요. 임펄스 함수. 자, 임펄스 함수라고도 하고 다른 말로 뭐라고도 하냐면 중량 함수라고도 해요. 중량 함수. 중량 함수라고도 하고 또 얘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충격 함수라고도 해요. 그냥 델타 t 적어주면 좋을 텐데 얘를 뭐 임펄스 함수가 라플라스 변환하면 어떻게 되는가, 뭐 충격 함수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중량 함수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이렇게 다양하게 물어볼 수가 있으니까 이 세 가지 용어 정도 기억을 해놓을게요. 결국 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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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펄스 함수나 중량 함수나 충격 함수나 얘기하는 건 다 뭐다? 델타 t라고 하는 애를 얘기하는 거예요. 델타 t. 그럼 델타 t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뭐가 될까? 1이 되는 거예요. 1. 델타 t 라플라스 변환하면 뭐가 된다? 1이 된다. 그냥 그렇게 기억해 주는 거야. 다시 상수 라플라스 변환하면 3을 라플라스 변환하면 뭐? s분의 3. 델타 t 라플라스 변환하면 뭐? 1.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그죠? 자, 다음.
자, 세 번째. 자, 시간함수 t가 있어요, t. 자, 이제 시간함수니까 t라고 하는 문자가 나오겠죠, 그죠? 자, t를 라플라스 변환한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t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t제곱분의 1이 돼. S제곱분의 1이 돼요. S제곱분의 1. 너 갑자기 뭔가 좀 어려워진 것 같아, 그지? 뭐 숫자 라플라스 변환할 때는 S분의 숫자였고, 델타 t 라플라스 변환하면 1이었는데, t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S제곱분의 1이 된대요. 아씨, 뭐지? 한 개 더 볼게요. 자, t의 제곱을 라플라스 변환할 때. T의 제곱. T의 제곱을 라플라스, 시간 함수니까 t제곱 이런 것도 나올 거 아니야, 그지? T제곱을 라플라스 변환하면 어떻게 되냐면 S 3승분의 2가 돼요. 뭐지, 이거? 자, 그럼 한 개만 더 해볼까? 자, t의 3승을 라플라스 변환하는데. 그럼 어떻게 되냐면 S 4승분의 6이 돼요. 뭐야, 저 선생은 뭐지? 어떻게 딸딸딸딸 외우고 있지? 아, 선생님들 외우고 있는 거 아니야. 맨날 나오는 거야. 공식만 알아놓을게요. 어떻게 하냐면, 자, t의 1승일 때 봤더니 t의 1승이잖아요. 그죠? 지수가 1이 숨겨져 있는 거잖아. T의 1승일 때는 바꾸면 어떻게? S제곱분의 1이래. S가 지수가 하나 늘어났네. 그죠? 분모로 가면서. T의 제곱이라 그러면 몇 승? S 3승. T의 3승이라 그러면 몇 승? S 4승. 아, 이게 T의 지수가 S로 갔을 때는 하나 늘어나는구나. 이건 알겠죠? 그죠? 자, T의 n승을 라플라스 변환한다 그러면 S의 n 플러스 1분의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알겠어요? 그럼 T의 3승이라 그러면 S의 4승분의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T의 100승이라 그러면 S의 101승분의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럼 분자에는 뭐가 와야 되냐? 분자에는 여기에는 1이 왔어. 여기는 2가 왔어. 여기 3이, 여기도 3 왔으면 그냥 외우기 쉬울 텐데, 그지? 여기 갑자기 6이 왔단 말이야. 어떻게 하냐면 n factorial이라고 하는 애가 들어가요. n factorial. Factorial이라고 하는 애 기호 기억나요? 느낌표 아니고 factorial. 뭐였지 이게? 자, n factorial이라고 그러면 n부터 1씩 낮아지면서 다 곱한 거죠, 그죠? 3 factorial 그럼 뭐야? 3 곱하기 2 곱하기 1, 100 factorial이면 100 곱하기 99 곱하기 98 곱하기 97 곱하기 쭉쭉쭉쭉 이렇게 1까지 곱하는 거죠. 기억나죠? 그죠? 그걸 n factorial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럼 요거에 맞춰가지고 다시 한번 볼까요? 자, t의 1승이라 그랬으니까 s의 1 플러스 1이니까 s 제곱분의 1 factorial이니까 그냥 1. 자, t의 제곱이다. S 3승분의 2 factorial이니까 2 곱하기 1 해서 2. 오케이? 자, t의 3승이라 그러면 s의 4승으로 바뀌고 s 4승분의 3 factorial이니까 3 곱하기 2 곱하기 1 하니까 6. 알겠죠? 그죠? 간단한 거야. 자, 그럼 t의 4승 한 개 그냥 해볼까요? 자, t의 4승이다. 그럼 어떻게 될까? S 몇 승분의? S 5승분의 4 factorial이니까 4 곱하기 3 곱하기 2, 6, 4, 24. 24 되겠네요. 그죠? 어떻게 찾는 건지 알겠죠? T의 n승이다 그러면 S의 n 플러스 1승분의 n factorial 이렇게 찾아주더라. 얘가 좀 어려워도 얘 외우기 싫어도 S가 분모로 가면서 지수 하나 늘어나고 위에 분자에는 걔부터 해서 하나씩 낮아지면서 곱한 값들이 오더라 이렇게 기억해도 돼. 꼭 뭐 n factorial이니 이런 거 기억 못해도 되니까 구할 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3 나오면 3 곱하기 2 곱하기 1이구나. 6 나오면 6 곱하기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구나 이렇게 기억해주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t도 어떻게 바꾸는지 알겠죠? t까지 라플라스 변환한 거야. 자, 숫자 라플라스 변환하면 어떻게 된다고? s분의 숫자. 그죠? 자, 델타 t 라플라스 변환하면 어떻게 된다고? 1. 그 다음에 t 라플라스 변환하면, t의 n승을 라플라스 변환하면 s의 n 플러스 1승분의 n factorial 이렇게 나오더란 말이에요. 알겠죠? 그죠? 자, 네 번째. 자, 삼각함수를 한번 라플라스 변환 해볼까요? 어떤 게 있냐면, 자, 사인 오메가 t 이런 거예요. 사인 오메가 t. 자, 우리 순식값 할 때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하는 거 많이 봤었죠. 그죠? 어쨌든, 자, 사인 오메가 t라고 하는 애가 있다. 그럼 t 함수에 대해서 이 오메가라고 하는 건 하나의 상수겠죠. 그죠? T 함수면 t 빼고 나머지 문자들은 전부 다 숫자 취급하는 거야. 자, 사인 오메가 t 그러면 이 오메가라고 하는 애가 있단 말이야. 뭐 사인 2t가 될 수도 있고 사인 3t가 될 수도 있고 사인 5t가 될 수도 있는 거야. 알겠어요? 그럼 사인 오메가 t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어떻게 되냐면 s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이렇게 돼요. 하나 기억해 주는 거야. 사인 오메가 t 라플라스 변환하면 어떻게 된다고? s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럼 이런 거 있다. 자, 사인 3t다. 라플라스 변환하면 어떻게? s제곱 플러스 3의 제곱분의 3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여긴 제곱이고 여긴 제곱 없는 거야. 자, 그럼 사인 5t다. 사인 5t 라플라스 변환하라고 하면 어떻게? s제곱 플러스 5의 제곱분의 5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다 알겠죠? 그죠? 한 개도 안 어렵지? 자, 그러면 사인 했으니까 코사인도 해볼까요? 자, 다섯 번째. 코사인 오메가 t가 있다. 얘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어떻게 되겠어? 분모는 똑같아요. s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얘는 아까는 사인이었으면 오메가였잖아. 그지? 코사인일 때는 뭐? s가 들어간 거야. s. 그러니까 비슷하니까 외우기 좋잖아. 그지? 사인 오메가 t는 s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코사인 오메가 t는 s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s 이렇게 들어가더라고. 자, 그러면 이런 게 있다. 사인, 아니, 코사인이죠. 자, 코사인 3t가 있다고 해볼까요? 코사인 3t 이런 애가 있었다. 자, 얘를 라플라스 변환하라고 하면 어떻게? s제곱 플러스 3의 제곱분의 3 들어가면 사인 3t죠. 그죠? 대신 s 들어가면 뭐다? 코사인 3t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한 개 더. 자, 코사인 5t다. 라플라스 변환하면 s제곱 플러스 5의 제곱분의 5가 아니고 얼마? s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알겠죠? 그죠? 자, 한 개 남았어. 별로 어려운 것도 없잖아요. 그죠? 마지막 게 제일 중요하긴 해요. 마지막 게 되게 중요해. 근데 어렵진 않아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나왔던 건 상수, 그죠? 상수라고 하는 건, s분의 a 이렇게 바꾸면 된다. 둘째, 임펄스 함수. 임펄스 함수는 라플라스 변환하면 1이다. 그죠? 자, 세 번째 나왔던 게 이제 t 함수. t 함수 나오면, t의 n승 이렇게 나와 있다. s의 n 플러스 1분의 n factorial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사인, 코사인 같은 경우에는 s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들어가면 사인, s 들어가면 코사인 이렇게 됐어요. 자, 상수를 좀 지울까요?
자, 그럼 마지막 여섯 번째. 여섯 번째 같은 경우는 뭐냐면 e의 마이너스 at 이런 게 있어. e의 마이너스 at. 아, 선생님이 아까 라플라스 변환 정의할 때 살짝 헷갈렸던 거죠, 그죠? 라플라스 변환 정의할 때는 e의 마이너스 st가 곱해져야 되는 거고, 자, e의 마이너스 at라는 애가 등장을 했다. e의 마이너스 at라는 애가 등장하면 얘는 뭐 얘기하는 거냐면, 얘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어떻게 되냐? S 플러스 a분의 1 이렇게 바뀌어. S 플러스 a분의 1. 근데 얘가 제일 중요하대. 얘가 왜 그러냐면, 자, 지금 우리가 간단하게 첫 번째 뭐 봤어요? 상수 봤죠, 그죠? 상수. 상수 봤었고, 두 번째는 델타 t 봤었고, 세 번째는 t 함수 봤었고, 네 번째는 사인, 코사인 봤었고, 자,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자, e의 마이너스 at 이런 애를 봤어요. 근데 얘들을 라플라스 변환을 할 때 얘들 사이에 우열 관계가 있어. 우열 관계. 아, 뭔 소리야, 그지? 뭐 같은 경우냐면, 자, 2번, 3번, 4번 같은 애들은 동급이에요, 동급. 그 얘들끼리 곱해져 있다. 그럼 우리 계산하기 힘들어. 할 수는 있어. 할 수 있는데 굉장히 어렵다고. 그러니까 우리 시험 문제에 잘 출제가 안 돼요, 그런 거는. 자, 2번, 3번, 4번은 동급이고, 얘들 바로 밑에 있는 애가 상수예요, 상수. 그보다 더 밑에 있는 애가 뭐다? e의 마이너스 at예요. 그럼 얘들 묶어가지고 1등, 얘가 2등, 얘가 3등이래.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우리가 앞으로 라플라스 변환을 할 건데, 자, 뭐 더하기, 뭐 더하기, 뭐 얘를 라플라스 변환하라고 하면 어떻게 하냐면, 얘 라플라스 변환하고, 얘 라플라스 변환하고, 얘 라플라스 변환해서 다 더해주면 되는 거야. 각각을. 얘하고, 얘하고, 얘 해서 그냥 더해주면 돼요. 라플라스 변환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얘들만 곱해져 있단 말이에요. 곱해져 있다. 얘하고, 얘하고, 더하기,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만 곱해져 있는 경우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곱해져 있을 때 어떻게 하냐면, 곱해져 있을 때. <coughs> 곱해져 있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얘들끼리 곱해져 있을 때는 굉장히 계산하기 어렵다 그랬어요. 얘들 세 개는 동급이라 그랬어. 얘들 세 개 곱해져 있는 건 문제 안 나올 거야, 우리 문제에는. 알죠? 그죠? 그럼 어떻게 해? 얘하고 얘하고 곱해질 때도 있고, 얘하고 얘하고 곱해질 때도 있고, 또 얘하고 뭐 얘하고 곱해질 때도 있고, 이렇게 곱해질 때도 있고, 그렇겠죠. 그죠? 얘들끼리 곱해져 있을 때 이 우열관계가 빛을 발하는 거야. 무슨 말이냐? 얘하고 얘하고 곱해져 있다고 볼게요. 상수하고 뭐 델타 t하고 곱해져 있다. 무슨 말이야? 5 델타 t 이런 게 있는 거야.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5 델타 t 얘를 라플라스 변환하시오 그러면, 아, 이제 배운 거야. 숫자 라플라스 변환하면 뭐라고? s분의 5라고. 자, s분의 5 곱하기 델타 t 라플라스 변환하면 뭐? 1 해가지고, 아, 얘 답은 뭐다? s분의 5다. 이렇게 하면 틀린다는 얘기야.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이런 건 언제? 더하기로 연결되어 있을 때 그렇고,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을 때는 우열이 있대. 자, 5는 숫자고 델타 t는 두 번째 얘기했던 델타 t 충격함수, 임펄스 함수잖아요. 그죠? 둘 중에 뭐가 세? 델타 t가 세잖아, 그지? 델타 t랑 얘들 세 개가 묶어서 1번이니까 얘가 세니까 라플라스 변환은 뭐만 해준다? 센 놈만 해주는 거야. 얘는 그냥 갖다 그냥 곱해주기만 하는 거야. 이해돼요? 그러니까 자, 5 델타 t를 라플라스 변환한다 그러면 뭐만 해준다? 델타 t만 라플라스 변환해주는 거야. 얼마로? 1. 그러면 뭐야? 5가 곱해지니까 답은 얼마다? 5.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자, 어떻게 하는 건지 알겠어요? 자, 상수랑 2번, 3번, 4번 중에 뭐가 곱해져 있다 그러면 뭐만 라플라스 변환한다? 얘들만 라플라스 변환하고 얘는 그냥 곱해주는 거예요, 나중에. 곱하기 돼 있을 때 그래요. 더하기 돼 있을 땐 틀려. 다시 얘기해서 델타 t 플러스 3 이런 게 라플라스 변환 있단 말이야. 이렇게 있으면 얘 라플라스 변환하면 1이다. 얘 라플라스 변환하면 s분의 3이다. 이렇게 더해줘야 되는 거야. 이해되죠, 그죠? 얘는 안 하나. 이렇게 있다고 1 더하기 3이내에서 4 하는 게 아니고 더하기로 플러스 마이너스로 연결이 돼 있을 때는 각각 라플라스 변환해서 더하기 혹은 빼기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고, 곱하기 이렇게 연결이 돼 있을 때는 어떻게 한다? 센 놈만 라플라스 변환하고 나머지는 그냥 갖다 곱해준다. 이해되죠, 그죠? 그 다음에 그러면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3배의 sin 2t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럼 뭐만 라플라스 변환해준다? sin 2t만 라플라스 변환해주는 거야. 어떻게? s제곱 플러스 2의 제곱분의 2. 얘를 라플라스 변환한 다음에 3은 그냥 곱해주는 거야. 답은 얼마? 2 곱하기 뭐 6 이렇게 바뀌겠죠, 그죠? s제곱 플러스 2의 제곱분의 6. 얘가 답이라고. 자, 어떻게 하는 건지 알겠죠, 그죠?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데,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끝발이 제일 낮대. 끝발이 제일 낮다라고 하는 건 뭐야? 얘는 라플라스 변환 안 해주겠지, 그지? 얘는 안 해준다고. 얘하고 뭐 아무거나 곱해져 있어도 라플라스 변환 안 해주는 거야. 근데 얘는 사실 혼자 따로 떨어져 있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무슨 말이야? 자, e의 마이너스 at라고 하는 애가 있다. 얘는 사실 e의 마이너스 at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뭐예요? 여기 앞에 1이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거죠. 그지? 그럼 1은 뭐야? 상수잖아, 그지? 근데 얘는 뭐다? 1을 라플라스 변환해주고 얘는 라플라스 변환 안 해주는 거야. 선생님, 그럼 얘는 왜 달려있어요? 얘의 의미는 뭐냐면, 자, e의 마이너스 at, 얘의 의미 잘 알아야 돼. 얘의 의미는 뭐냐면 s 대신에 s 플러스 a로 바꿔라 라고 하는 게 얘의 의미예요. 자, e의 마이너스 at라고 하는 애 의미가 뭐다? S 대신에 s 플러스 a로 바꿔라 라고 하는 얘기야. 그럼 e의 마이너스 3t다 그러면 뭐겠어? S 대신에 s 플러스 3으로 바꿔라. 그럼 e의 2t 이렇게 있으면 뭐겠어? S 대신에 s 마이너스 2로 바꿔라 이런 얘기가 되겠죠. 또 부호 바뀌었다고 또 헷갈린다, 그지? 자, e의 마이너스 at였잖아, 그지? 마이너스 at가 어떻게 바뀐다? 플러스 a로 바뀐다 그랬잖아, 그지? 그럼 여기가 플러스 a였다 그러면 여기는 뭐가 들어와야겠어? 마이너스 a가 들어와야겠지, 그지? 그렇게 바뀌는 거야. 자, 얘의 의미는 뭐다? S 대신에 S 플러스 A로 바꿔줘라 라고 하는 의미라고. 얘가 얘랑 붙어 있을 때도 마찬가지, 얘랑 붙어 있을 때도 마찬가지, 얘랑 붙어 있을 때도 마찬가지, 얘랑 붙어 있을 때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자, 그러고 봤더니, 자, 요런 우열관계가 우리 봤어요. 다시 델타랑 t랑 사인, 코사인 같은 경우에는 1번 얘들이 제일 세다. 얘들 무조건 라플라스 변환 하는 거야. 상수 같은 경우에는 혼자 단독으로 존재하면 라플라스 변환하고, 얘가 얘들이랑 곱해져 있으면 어떻게 한다? 라플라스 변환 안 하고 얘만 해준 다음에 그냥 곱해주는 거고, 얘도 마찬가지. 얘는 항상 라플라스 변환 안 하고 대신 의미가 뭐다? S 대신에 S 플러스 A로 바꿔라 라고 하는 얘기다. 알겠죠? 그죠? 그럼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그럼 얘를 본 거야, 얘를. 자, 6번 해놓고 선생님이 e의 마이너스 at는 라플라스 변환하면 얼마 된다 그랬어? S 플러스 a분의 1 된다 그랬잖아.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보는 거야. 사실 여기 앞에 뭐가 있다? 1이 곱해져 있다 그랬었잖아요. 그죠? 그럼 뭐만 라플라스 변환한다? 1만. 상수하고 e의 마이너스 at 있으면 뭐가 세다? 상수가 세잖아. 그지? 1을 라플라스 변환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S분의 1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S분의 1. 그지? S분의 1 됐을 거 아니야. 1을 라플라스 변환하면. 근데 e의 마이너스 at라는 애가 붙어있으면 어떻게 한다? S 대신에 S 플러스 A로 적어준다. 그러니까 여기 원래 S 자리인데 뭘로 바꾼다? S 플러스 A 이렇게 바꿔주는 거야. 그래서 답이 어떻게 나온 거야? S 플러스 A분의 1 이렇게 나온 거야. 알겠죠? 그죠? 자, 요것만 알고 있으면 라플라스 변환 다 할 수 있는 거야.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간단한 라플라스 변환들은 다 해낼 수가 있어요. 알겠다, 그죠? 자, 1번 다시. 자, 상수 라플라스 변환하면 어떻게 된다? 뭐 3을 라플라스 변환하면 S분의 3. 자, 여기 첫 번째. 그죠? 100을 라플라스 변환하면 S분의 100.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두 번째, 임펄스 함수, 충격 함수, 중량 함수라고 하는 애, 델타 T라고 하는 애 라플라스 변환하면 어떻게 된다? 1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그죠? 자, 그러면 3 델타 T 라플라스 변환하면 얼마? 3. 100 델타 T 라플라스 변환하면 100 되는 거야. 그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t라고 하는 함수. 자, t 라플라스 변환하면 s제곱분의 1, t제곱 라플라스 변환하면 s3승분의 2, t 3승 라플라스 변환하면 s4승분의 4, 6. 3 곱하기 2 곱하기 1에서 6 나오죠. 그죠? 자, t의 n승 라플라스 변환한다 그러면 어떻게? S의 n 플러스 1승분의 n factorial 이렇게 나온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사인 오메가 t, 코사인 오메가 t가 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볼까요? 자, 사인 오메가 t 있으면 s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이렇게 나온다 그랬어. 자, 그러면 두 배의 사인 오메가 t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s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2 오메가 이렇게 되는 거 알겠어요? 그죠? 원래는 얘 놔두고 얘만 라플라스 변환 이렇게 해준 다음에 곱하기 2 하는 거니까 2 오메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라고. 이렇게? 그럼 이렇게 있다. 두 배의 사인 오메가 t 곱하기 e의 마이너스 3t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한다? 얘만 라플라스 변환 해주는 거야, 얘만. 얘들 둘에는 안 하는 거예요. 얘만 해주고 어떻게? S제곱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이렇게 나온 다음에 2 곱해주고, 그죠? 그 다음에 e의 마이너스 3t 있으면 s 대신 뭐 들어온다? S 플러스 3 들어온다. S 자리에 S 플러스 3 이렇게 넣어주면 얘가 뭐다? 요거를 라플라스 변환한 거라고. 알겠다, 그죠? 복잡해 보여도 결국 뭐 우열 관계가 있으니까 t나 델타 t나 뭐 사인 오메가 t나 요런 애들만 있으면 걔들만 라플라스 변환 해주고 나머지 애들은 갖다 붙여주기만 한다라고 하는 거. 특히 e의 마이너스 at라고 하는 애 나중에 라플라스 역변환할 때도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이 되니까 의미가 뭐다? S를 S 플러스 A로 바꿔주는 애다. e의 플러스 at 이렇게 나와 있으면 S를 S 마이너스 A로 바꿔주는 애다. 오케이? 잘 기억을 해놓을게요. 이게 라플라스 변환, 간단한 라플라스 변환의.